안녕하세요. 프라우드 코리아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남녀노소 즐겨 찾는 음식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겨울에 따끈따끈한 국물에 밥 한 공기 먹으면 든든하기 짝이 없죠. 부대찌개 얘기입니다. 한국의 찌개류 중에서는 최고의 타이틀을 획득한 몇 안 되는 음식이죠. 김치찌개, 된장찌개와 더불어 가장 보편적으로 칠십 년 넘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부대찌개에 건더기로 들어가는 스팸과 햄 때문에 일부러 찾아 먹는 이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부대찌개는 여러 국가의 음식이 융합된 형태의 음식인데요. 그러면서도 칼칼하고 뜨거운 찌개라는 한국 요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유지하고 있는 독특한 음식입니다. 격동의 세월이었던 우리나라 현대사 자체를 상징하는 음식으로 평가받기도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 최초의 동서양 퓨전 요리하면 확실하게 꼽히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부대찌개는 굉장히 긴 역사를 자랑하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이후 남한엔 미군이 주둔하게 되었고, 주한미군 부대에 납품되던 스팸, 소시지, 베이컨 등이 부대 밖으로 유출되면서 그것을 김치와 함께 넣고 솥뚜껑에 볶은 요리가 원조입니다. 그런데 계속 볶다 보면 자꾸 솥주변을 태워서 물을 점점 붓다가 어? 생각보다 반찬이나 술안주로 괜찮네 라는 평이 나왔고 지금의 형태가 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미군이 있던 곳에서 유래되다 보니 의정부, 송탄, 파주, 군산, 용산 등 미군 부대 인근에서 지역별로 특유의 형태를 지닌 부대찌개를 판다고 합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햄이나 베이컨, 소시지와 같은 가공육들은 보기 힘들었으며 거의 대부분 민군 부대에서 음성적으로 흘러나온 제품들이라 가공육을 일반 생고기와 구분해서 부대고기라고 불렀고 곧 부대찌개라는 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미군 부대에서 고기가 유출되다 보니 초창기엔 원칙적으로 판매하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어 주변 부대찌개 점주들은 경찰에게 불려갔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팸의 본고장에서 온 미국인들은 한국의 부대찌개를 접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요. 그래서 정작 부대찌개 안에 들어있는 스팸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유 때문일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대찌개 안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햄이죠. 스팸에 대해 설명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스팸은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흰쌀밥 위에 얹어 먹는 짭짤하고 기름진 맛 때문에 스팸을 좋아하는 한국인들이 많습니다. 특히 스팸은 구워서 쌀밥에 올려 먹어도 맛있지만 부대찌개의 주재료로 사용됐을 때 감칠맛이 끝내줘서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팸은 유통기한도 삼 년 정도로 길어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죠. 적어도 한국인에겐 말이죠. 그래서 추석이나 설명절 때 선물 세트로 불티나게 팔리기도 합니다.
재밌는 건 세상 어디에도 스팸을 명절 때 선물 세트로 포장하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스팸은 한국인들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인구는 고작 미국의 육분의 일이지만 스팸 소비량은 미국의 절반에 육박할 정도죠. 그런데 정작 스팸의 본고장에서 온 미국인들은 한국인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밥 반찬으로 먹는 것도 이해를 못할 뿐만 아니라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것도 질색하는데요. 스팸은 외국인들에게 거의 벌칙 음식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미국에서는 햄 전문 매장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햄 종류가 다양합니다. 따라서 미국인들은 빵이나 샌드위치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햄을 즐겨 먹으며 스팸은 특유의 짭짤한 맛 때문에 선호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일부 미국인들은 스팸이 깡통에 든 고양이 사료 같다고 여기며 정크푸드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이들도 많죠. 단순히 맛으로만 놓고 봤을 때도 지방 함량이 너무 높고 육질이 푸석거리며 맛과 향이 떨어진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예전 비정상회담에 출연한 미국인 패널도 한국에 와서 부대찌개 때문에 처음 스팸을 먹어봤다고 말했을 정도죠. 반면 처음에는 막연한 거부감과 고정관념이 있었으나 정작 먹어보고 생각이 달라졌다고 밝힌 미국인 유튜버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부대찌개는 모든 술에 어울리는 술안주로 인기가 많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 중에는 술집에서 안주로 나오는 부대찌개를 통해 스팸을 처음 먹어봤다고 고백한 이들도 많았죠. 이렇듯 부대찌개에 대한 해외의 인식이 점점 바뀌더니 최근엔 영국의 비비씨에서도 한국의 부대찌개가 뭔지, 도대체 어떻게 외국인들을 사로잡을 수 있었는지 취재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기사를 요약, 번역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부대찌개는 군대찌개로 불리기도 하는데 한국의 맛을 스팸이나 핫도그와 같이 미국의 가공육류와 결합시킨 찌개이다. 이것은 한국전쟁 직후 식량이 부족했던 시절에 만들어졌고 최근까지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잡탕으로 부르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에게 이 요리는 과거 힘들었던 시절을 담고 있다. 부대찌개라는 최초의 한국과 미국의 퓨전 음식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는 몇 가지 가설이 있지만 어찌됐든 부대찌개가 가장 널리 알려진 곳은 바로 이곳 의정부이며 우리가 취재하러 온 이 식당이 최초라는 것이다. 이 식당의 설립자는 허기숙이란 사람인데 그는 예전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부대찌개를 어떻게 팔게 되었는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준 적이 있다. 당시 그는 근처 미군 부대에서 먹다 남은 고기를 작은 오뎅 가판대에서 볶았었는데 단골 손님이 고기를 밥과 함께 매콤한 국물로 만들어달라 요청하면 그 자리에서 볶아주곤 했다고 한다. 당시 그는 그땐 먹을 것이 별로 없었고 고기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군부대에서 밀반입하는 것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는 군인들이 남겨둔 햄으로 요리를 했고 이게 대박이 터져 한국 전역에 퍼졌다고 한다. 이 요리의 성공으로 허씨는 가게를 확장하여 천구백육십 년에 오뎅식당을 열었다. 그로부터 얼마 뒤 입소문을 타 전국의 미군기지 근처에 이 요리를 제공하는 식당들이 생겨났다.
여러 가게들이 점점 더 많은 부대찌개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가정집까지 부대찌개가 퍼지게 되었고, 오늘날의 부대찌개는 각 지역의 재료나 육수가 조금씩 달라졌으며 어떤 재료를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 논쟁도 있었다고 한다. 예상외로 이 요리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부대찌개의 재료인 스팸이 요리의 전반적인 육수의 풍미를 향상시키는 희귀하고 비싼 간식으로 여겨졌기 때문이다. 한국의 인류학자 박상미 씨에 따르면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계기로 한국의 세계화가 가속화되면서 음식에 대한 태도가 바뀌게 되었고, 이 시기에 부대찌개에 대한 이미지는 입에 풀칠하기 위해 먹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대표적인 인기 음식으로 자리 잡게 된 계기라고 한다. 현재 부대찌개는 한국의 어느 곳에서나 실제로 볼 수 있다. 그중 놀부라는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오픈 이후 무려 천여 곳이 넘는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다. 부대찌개가 현대적인 음식으로 탄생된 것과 국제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가난하고 괴로웠지만 과거를 잊지 않았던 한국인들의 정신에 있다고도 볼 수 있다. 이천십이 년 뉴욕 레스토랑의 한국인 최초로 미슐랭 스타를 획득한 김훈이라는 요리사의 인터뷰를 통해 부대찌개에 대한 한국의 당시 정신을 회상할 수 있다. 그는 한국전쟁의 생존자들이 부대찌개를 탐탁치 않아 할 수 있음에 공감하지만 부대찌개가 천구백오십 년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에서 오늘날 세계 경제 강국으로 발전한 한국의 성공에 대한 반영으로 볼 수 있다. 요즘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예전 가난했던 한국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부대찌개는 우리나라가 어디에 있었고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솔직하게 설명할 수 있는 음식인 것이죠 라고 말했다. 오늘날 한국 라면을 생산하는 대기업인 농심, 오뚜기, 팔도, 삼양은 각각 부대찌개 라면을 생산하고 있으며 부대찌개 맛 라면을 미국과 다른 지역으로까지 수출하고 있다. 농심의 부대찌개는 라면이 너무 맛있어서 미국 시장에 나온 지 오십 일 만에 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다고 한다. 또한 인기 사이트 테스티 코리아의 식품 디렉터인 안젤라 킴은 부대찌개의 현대적인 인기의 이유를 조리하기 쉬운 특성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최근 가정용 부대찌개 조리 세트, 부대찌개 맛 라면의 증가로 접근성 또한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다. 코로나십구 확산이 진행되는 가운데 한국에서는 부대찌개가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다. 이 요리는 사회적 거리 두기 동안 가장 실용적인 음식으로 한식 매니아에게 인기가 많다고 한다. 오늘날 오뎅 식당은 문화의 아이콘으로 남아있다. 식당이 처음 문 연 지 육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곳 부대찌개 뚝배기마다 밥 한 그릇과 오뎅 어묵 한 쪽이 함께 나오며 한국 사람들의 과거를 회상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 기사에서 다루듯이 한국인들이 부대찌개의 전통을 이어갈 수 있었고 세계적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었던 이유로 가난했던 시절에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승해나가는 음식에 대한 시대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부대찌개가 짠 이유는 과거 단 하나의 자원도 없었던 시절 대한민국을 이끌었던 분들의 땀과 눈물들이 녹아있기 때문 아닐까요? 이런 선배들의 부대찌개가 더 이상 쪼그라들지 않도록 우리 세대에서 더욱 노력하여 육수를 알차게 넣어야 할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